아나 해주셈. 포탑이 있다고?
오리사.
오리사에 메이도 있다.
차라리 shift 박는 게 낫는데. 힐 밴이야, 탱커들.
어야.
왼쪽 호그, 왼쪽 호그.
방벽 뽀개졌대요. 아파 아파.
들어가자, 들어가.
라인 죽는다. 라인 죽는다.
라인 케어 되나?
이거 케어 안 되겠지?
메 힐 밴.
라인이 살아납니다.
형 케어하고 있어, 형 케어하고 있어.
와, 쉣.
아, 뭐 호그가 죽질 않어.
순간이동.
계속 때리는데.
아니, 라인 왜 자꾸 와서 죽냐, 그냥. 아이고. <laughs> 너무 터져나가는데?
호그가 왜 안 죽어?
뭐 자, 뭐 자.
아, 이거 정직하게 들어갈 수 있었는데.
조합이 너무 씨발인데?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아이, 뭐야?
솔저 2층 프리 딜인데?
나이스. 목표, 목표.
아나, 아나, 여기 아나.
호호호.
아, 나 이거 뭔지 모르겠네. 세상 어지럽네?
솔저 집에 가버렸어.
그 와중에 사이클 한 번도 못 돌린 자리야가 있다?
뭐라 나와.
<laughs> 99%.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탄을 쓸 거예요 이제 님들.
우리 라인 해킹 당했어.
어이구.
주방 주세요. 아, 뭐야, 왜 여기서.
아, 왜 죽어?
빼야돼, 빼야돼.
아니 오리사 궁 때문에 이게 좀 빡셌네.
아니, 아니, 라인 말이야, 라인. 아, 이 새끼 회전초밥 한다.
아, <laughs> 고전 수법인데?
시즌이 몇인데, 씨.
<laughs>
원래 오리지널이 승리하는 법이긴 하지.
아, 그렇지.
이게 침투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침투 잠시만, 나도
여기 토르비욘 재움.
2번 차 타고 갈게요. 2호차.
네.
좀만 기다리세요. 네.
아, 나 혼자인데 괜찮나요, 저거?
돌아요, 돌아.
아,
아이고, 살리겠습니다, 우선.
좋다요.
와, 씨.
바프리딜, 바프리딜, 바프리딜. 토르비욘 재움, 토르비욘 재움.
오!
뭐해, 뭐해. 우리 거점, 거점. 오, 재움.
우리 아프다.
오! 나이스! 와! 역시 오리지널은 승리한다. 아, 쟤네들이 영감을 줬어 우리에게.
<laughs> 침투 존나 웃기네.
<coughs>
쟤네 수비궁이 없던데? 그 뭐냐, 수비궁 쓸만한 게.
쟤네가?
내가 누워있었더라.
예. 겐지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루시우 넣겠는데 그런 게 없잖아요, 지금 쟤네.
아니 쟤네가 무섭지가 않아. 그냥 더러.
쟤네 솜브라 둔피였잖아요.
아, 요즘 오버워치 하면서 진짜 한 예전에는 50 정도밖에 안 했는데 요즘 100을 좀 다 하는 것 같아. 재밌네. 치열해 되게.
아, 그만. 아, 엘바 가야 된다.
어? 그 시간 됐네.
그니까.
말을 가야 하는.
그래, 컷.
와, 지렸다.
나이스.
복수했네.
아나필. 리퍼, 리퍼. 망령아 빠짐.
공 들어왔는데?
뒤에 공. 예.
공이 들어왔어.
우리 야타 힐 밴인데.
어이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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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살려야 돼.
어, 매섭다, 트레이서.
뭐가 이렇게 아프지?
뒤에 트랙.
트레이서가 뭐라?
아, 나 뭐야, 교통사고.
와,
아니, 쟤네한테 너무, 우리 너무 수동적인 그거야. 탱커, 그 뭐냐, 오리사랑, 야타랑.
바티스트?
존나 수동적이.
바티스트가 좋을 거 오히려?
케어가 안 돼요, 이게, 우리가.
너무, 너무 뒤에서 쳐 맞으면서 해야 돼. 이거 토르비욘 하면은, 그래도 토르비욘 하면 안 돼. 됐다, 이거. 와, 이게 밥이 이걸 한번 보여준다?
와, 밥 지렸다.
왜 안 들어오지, 애들이 근데?
밥 포지션 지렸다.
밥 때문에.
혹은.
나이스. 아, 둔피야.
트레 잡으러 가는 루따기.
피 빠짐.
나이스.
어? 개지랄.
어, <laughs>
아!
어!
안 돼. 안 돼, 내 눈.
<laughs> 아.
다 죽었다, 우리 팀. 빼야 된다. 어허.
와, 나이스 완벽.
좆됐다, 좆됐다. 어, 형.
가만 있었어.
예.
아, 만회해야겠다. 아. 동영아 비트 잘 좋았다.
그지?
아,
어, 트레, 2층에 트레.
어, 우리 트레, 트레, 트레.
어, 솜브라도 있다.
어, 좆됐다, 좆됐다.
트레 필. 호, 개피, 호, 개피.
오막이요? 잠시만요.
자, 뒤로 빼면 돼, 뒤로 빼면 돼. 나이스. 그냥 후려 쳐버리기, 솜브라 대가리.
호호!
나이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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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오구. 왼쪽 오구. 너무, 너무 나가지 말죠? 아닌가? 예, 우리.
호그만 자르고 왔어.
네, 나이스.
되게 좋아. 분위기 너무 좋고.
쟤네 리퍼공이랑 뭐 그런 건 좀. 응.
아, 갑자기 flare gun 쏘고 싶네. 하늘로.
쟤네 위도 있네.
네, 근데,
끌렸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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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거 리퍼 궁 쓸 텐데. 포필.
차탄했어 차탄했어 차탄했어.
리퍼 들어온다. 리퍼 오른쪽 방, 오른쪽 방.
리퍼 이동하는 거 봐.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마크만 하면 돼, 이 새끼. 내가 밀쳐낼게.
오케이, 마크 중 마크 중 마크 중.
확인. 나이스. 오우, 야, 아파, 아파.
솔저 나왔다, 얘들. 어어어어어.
들어와.
야, 둠피 죽는 거 아니야?
오, 뭐야.
아, 죽었다.
얘나 묶어야 되는데. 시간 끌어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너무 뻔하게 쏘는데.
어우, 너무, 너무 좋았다. 방금 거.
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갑자기. <coughs>
위도우 궁, 위도우 궁.
아파.
<laughs> 어.
왜 들어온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잘라야 되는데 이거 왜 안 잘리지 이게?
딜이 모자라요.
큰일 났다.
두 명 묶었는데?
어, 뭐야, 위도우 뭐야.
공이랑 군인이랑.
와, 터졌어, 터졌어. 우리 둠피 궁 있다.
솔저, 솔저, 오른쪽 솔저, 포커싱.
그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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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도망가네?
어,
아, 이번 판 지렸다.
큰일 날 뻔했다. 자탄 잘못 써갖고 욕먹을 뻔했네.
<laughs>
아, 로봇.